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쿨린 브랜드 유튜브 채널을 맡고 있는 인턴 Hiasen입니다. 앞으로 쿨린의 여러가지 제품들을 소개하고 인턴 생활, 회사 생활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과 공유하려 합니다. 먼저 저희 브랜드 쿨린에 대하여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쿨린은 주식회사 명성이 새롭게 런칭한 브랜드로 무선 선풍기부터 가습기, 공기청정기, 보조배터리, 고데기 등등 아주 다양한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예전에 에스모도 보조배터리가 큰 인기를 끈 적이 있었죠? 그 에스모도 브랜드가 이번에 쿨린과 통합되었습니다. 쿨린은 좋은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하여 소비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높은 가성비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비록 갓 입사한 인턴이지만 앞으로 쿨린이 걸어가는 길을 함께하려 합니다. 제품을 사려는 소비자들 뿐만 아니라 저처럼 인턴을 하거나 준비 중인 또래와도 소통할 수 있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쿨빠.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